내 이름은 유우키, 대학교 일 학년. 설마 대학생이 되는 날이 올 줄이야. 꿈에도 생각 못했다. 우리 집은 한부모 가정으로 어렸을 때부터 쭉 엄마랑 살았다. 그런데 엄만 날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입버릇은 이 밥버러지, 일해, 돈 내놔. 취하면 언제나 너 같은 거 낳지 말걸 그러면서 물건을 막 던지는데 그걸 말리는데 필사적이었다. 일은 안 하면서 돈만 생기면 파친코를 했다. 그런 엄마여서 중학교 졸업 때부터 진학을 엄청 반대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대학을 졸업하는 편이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계속 설득한 결과 비록 등록금은 빌리게 됐지만 어떻게든 대학까지는 입학할 수 있었다. 자립하기 위해 공부는 물론 알바도 열심히 했다. 다들 놀 때도 항상 일을 했는데 하루라도 빨리 집에서 나오고 싶었기 때문이다. 독립을 위해 힘내자. 그렇게 생각하던 열여덟 살의 여름, 사건이 일어났다. 너 내일부터 과외해. 어? 어? 과외? 아는 사람 딸인데 고일이야. 미안, 내일 알바 있어서. 그건 취소해. 아니, 그만둬. 매일 그 아이 봐줘. 뭐? 매일? 나 알바 많은 거 알잖아. 갑자기 그런 말 하면 무리야. 너가 어떻게든 해봐. 아님 집에서 쫓겨나도 괜찮니? 무슨 말이야. 과외하는 거랑 월세랑 무슨 상관인데. 돈 빌렸거든, 그 아이 아빠한테. 뭐? 바로 안 갚아도 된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갚으라고 하네. 우리 집에 그런 돈이 어딨어? 빌렸다니 얼마나 빌린 거야? 오백만 엔. 그렇게나? 어쩔 수 없잖아. 우리 매달 빠듯하니까. 그건 엄마가 파친코에서 그렇잖아. 너가 일은 안 하고 대학이나 가니까 그런 거야. 내 탓이야? 그럼 당연하지. 그니까 돈 갚는 대신 너가 일하렴. 잠깐만, 혹시 그 과외해도 돈은 못 받는 거야? 당연히 못 받지. 안 돼. 장학금 받고 있어도 그거 말고도 돈 필요하다고. 나 어떻게 생활하라고. 과외하는 시간 외에 돈 되는 알바하면 되잖아. 몸이 못 버티잖아. 거참 말 많네. 매달 오만 엔도 나한테 계속 줘야 해. 그것도 계속 줘야 해? 군자금이 필요할 거 아니야, 이 바보야. 내가 계약한 집에서 살게 해주는 거니까 그 정도는 줘야지. 그 집 월세 내는 거 나잖아. 생활비도 전부 내 알바비고. 조금이라도 돈 생기면 파친코에 때려박는 거 엄마잖아. 하지만 그런 말을 했다간 멍 생길 정도로 맞으니까 참자. 나는 어쩔 수 없이 과외 시간이랑 겹치는 곳에 전화해서 일하는 시간을 바꿨다. 알려준 집에 가보니 우리 집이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근사한 단독주택이었다.
어, 왔구나. 이 사람이 내가 과외할 아이의 아버지 다라시나 씨, 즉 엄마가 돈을 빌린 사람이다. 사립고등학교에 입학한 건 좋은데 성적이 좀처럼 안 올라가서 그래서 자네가 좀 도와줬으면 하네. 네, 알겠습니다. 협박하는 건 아닌데 혹시 성적이 안 올라가는 것 같으면 빌려간 돈 갚으라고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할게. 네? 기대하겠네. 그러고 있는데 방문을 열고 여고생이 나왔다. 이쪽이 우리 딸 레나네. 도, 독특한 얼굴이네. 이렇게 귀여운 애 본 적 없겠지? 아, 네. 아빠, 이 사람이 과외쌤이야? 나 잘생긴 사람이 좋은데. 그런 말 마렴. 명문대학에 재학 중인 우수한 학생이란다. 음, 장래가 유망한 거야? 그럼, 그렇지, 유키군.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좋아. 말랑 성적 올려줘. 그때부터 내게 고난의 나날이 시작됐다. 놀랍게도 레나는 구구단도 서투른 레벨. 고등학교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빠가 지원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 뒷돈이라도 준 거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웃기잖아. 레나는 공부를 싫어했고 내가 성적을 올리는 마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 건지 숙제도 안 하고 하라는 것도 하나도 손도 안 댔다. 그리고 계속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거나 내게 말을 걸었다. 그러고 있으니 당연히 성적도 오를 일이 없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 매일 자네가 봐주고 있는데 성적이 전혀 안 오르잖아. 저 그건 정말 죄송하지만 레나가 공부할 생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요. 의욕을 생기게 하는 것도 선생 일이잖아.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흠, 이번 기말 시험에서 성과가 안 나오면 이쪽도 생각이 있어. 그런 과외하느라 시간도 없어서 다른 알바를 많이 하지도 못했는데 여기에 오백만 엔까지 갚는 건 절대 무리야. 그로부터 일 개월. 난 레나의 의욕을 끌어내기 위해 이 방법 저 방법을 써봤지만 나무 아미타불이었고 기말 시험 결과도 엉망이었다. 내가 그렇게까지 말했는데도 자네는 과외랑은 잘 안 맞는 것 같네. 죄송합니다. 돈 갚는 건 기다려주세요. 조금씩 꼭 갚을 테니. 안 갚아도 되는 방법도 있네만. 네? 정말요? 그럼 정말이지. 자네가 우리 레나랑 결혼하면 된다. 네? 그럼 자네는 내 사위가 되는 거니 사위한테 돈 갚으란 장인이 어디 있겠나. 자네 어머니한테도 허락은 받았으니까.
어머니한테도 말씀하셨어요? 어, 빚 없어진다고 좋아하시더라. 아니, 잠시만요. 저 아직 대학생이에요. 게다가 레나도 아직 고일이잖아요. 듣자 하니 알바로 많이 번다며. 지금처럼 대학 다니면서 돈 벌고 일류 기업에 취직하면 되네. 레나는 이제 열여섯 살이니까 결혼도 문제 없네. 처음에 외모를 신경 쓴 것 같은데 자네 가르치는 모습에 마음이 바뀌었더라고. 본인도 희망하네. 딸아이는 여자니까 학교도 자퇴하게 하려고 생각 중이네. 그래도... 그럼 뭔가? 지금 당장 오백만 엔 전액 준비할 수 있나? 그건 힘들어요. 그럼 선택지는 없구만. 다라시나 가문에 환영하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날 난 해탈한 상태로 레나네 집으로 향했다. 그러자 괜찮아, 유키군? 날 맞아준 건 사모님이었다. 네. 우리 남편이 갑자기 결혼 얘기를 꺼내서 엄청 놀랐단다. 저도 놀랐어요. 어? 너가 꼭 결혼하고 싶어 한다고 들었는데? 네? 그럴 리가. 아, 물론 레나는 매력이 있지만 고등학생 상대로 결혼하자고는 안 해요. 역시 그렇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아직 레나 안 왔는데 얘기 좀 할까? 거실에 앉아 얘기를 하는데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았다. 뭐? 과외비 못 받았어? 네, 실은 엄마가 남편분께 오백만 엔이나 빌렸다고 해서 그걸 갚는 대신 제가 이렇게 과외를... 말도 안 돼. 남편이 너한테 준다면서 매달 십만 엔 가까이 달라고 했었는데? 네? 저는 여태 한 푼도 받은 적 없는데. 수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유키군, 미안해. 오늘 과외는 안 해도 되니까 돌아가 줄래? 그래도 돼요? 그리고 이거. 적지만 지금까지의 과외비. 이렇게나... 안, 안 돼요. 너무 많아요. 괜찮아. 맛있는 거라도 사 먹어. 난 좀 알아볼 게 있으니까. 사모님의 눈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무서워진 난 그대로 집을 나왔다. 내일도 모레도 안 와도 된다는 연락이 와서 그냥 있었는데 사모님한테서 놀라운 소식이. 내용이 정말이지 기가 막혀 세 번이나 다시 읽고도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다. 그리고 그 직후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분한테서 분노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아니, 자네 신부 집에 벌써 삼 일이나 오지 않다니 대체 무슨 생각인가? 빚 갚기로 한 건가? 그 얘긴 저희 어머니랑 해주세요. 전 이제 신경 끌게요. 웃기지 마. 엄마 빚은 자식 빚. 자네가 책임을 져야지. 신경 끄겠다니 무슨 말인가? 사모님한테 들었어요. 이제 무시해도 된다고. 어? 아저씨 사모님한테 거짓말하고 계셨네요. 저한테 과외시키면서 과외비도 잘 주고 있다고요.
무슨 얘기를 했지? 아, 매달 저한테 준다고 사모님한테 받은 십만 엔은 어디에 쓰셨어요? 자네랑 상관없는 일이네. 그럼 맞춰볼게요. 술집 사오린이란 사람 백이랑 액세서리 사줬죠? 자네 그게 무슨 소린가? 저희 엄마한테 갑자기 돈 갚으라고 한 것도 사오린한테 쓰느라 돈이 부족해서서고 절 사위로 드리려 한 건 아저씨 빚을 제가 대신 갚게 하려고 한 거죠. 본인 월급을 갑자기 늘릴 순 없으니까 일꾼을 늘리려고 했고 그래서 모처럼 사립에 입학시켰는데 전혀 의욕 없는 딸을 저랑 결혼시킬 생각이었죠. 왜 자네가 그런 걸 알고 있나? 제가 아니에요. 사모님이에요. 아내가? 앞뒤가 너무 안 맞아서 뒷조사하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술집 여자에 큰돈 쓴 걸 아셨다고. 참고로 엄마랑도 한때 연인 관계셨다면서요. 비록 반년 정도였지만. 그건 누구한테 들었어? 저희 엄마 이래저래 허술해서. 아내한텐 말 안 했지? 이젠 해탈하셨던데요. 이 자식 말한 거냐? 자칫하면 따님이랑 결혼해서 빚 대신 갚을 뻔했네요. 죄송하지만 더는 엮이기 싫네요. 사모님 얘기 듣고 정신 차렸어요. 부모 빚은 부모 빚. 저랑은 상관없으니까요. 잠깐만, 우리 딸 마음은 어쩌려고? 죄송하지만 저한테도 선택권이 있잖아요. 그럼 이만. 잠깐 기다리게. 아내는 뭐라 하던가. 위자료 청구 준비하신다네요. 도, 돈 같은 건 없네. 또 어디서 빌리면 어때요? 빌려줄 곳이 있다면 말이에요. 부탁하네. 도와주게 유키군. 돈 좀 빌려주지 않겠나? 안 갚을 것 같은 사람한텐 못 빌려줘요. 그 후 엄마한테서 무서운 메시지가 왔지만 사모님이 알려준 것들을 최대로 써서 완벽한 논리로 산산조각 내줬다. 나름 정이 있어서 여태 엄마랑 같이 살았지만 이번 일로 연을 끊어야겠다고 생각해 집을 나가기로 했다. 새 아파트의 보증인으로는 사과라고 하시며 다라시나 씨에, 아니 이혼하셔서 노마루 씨라고 하셨었나? 아무튼 사모님이 보증인이 되어주셔서 문제없이 이사할 수 있었다. 그때 들은 이야기로는 예전부터 아저씨가 오냐오냐 키워놨던 레나는 아빠랑 살겠다고 해서 집에 두고 본인이 친정으로 돌아가기로 했다고 한다. 레나는 아빠가 큰 빚을 진 것도 모른다. 아저씨는 아무래도 내 벌이를 기대하고 빚쟁이들을 설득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계획이 폭삭 망한 게 들켜서 매일 집에는 무서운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게다가 사모님이 집을 나가자 집안은 엉망이 돼서 레나는 학교를 중퇴하고 집에 틀어박혔다고 한다.
지금은 집에서 부녀 둘이 떨면서 살고 있어서 파산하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들었다. 참고로 엄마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다. 유일한 수입원이었던 내가 사라졌으니 당연한 거지만 파친코 할 돈이 부족해지자 이상한 데서 빌리고 도망치길 반복. 지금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어디서도 돈을 못 빌리고 그렇다고 풍속업으로 먹고 살 외관도 아니다. 그런데도 저번에 엄마가 새로 여는 가게에 줄 서 있는 걸 보고 난 여태껏 정신병자랑 같이 살았다고 새삼 느끼게 되었다. 한편 나는 이번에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 입사에 성공했다. 앞으로는 좋은 인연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한다.